음, 아마 <laughs> 잠시만. 친구한테 연락 왔어요. 물음표 하고 <laughs> 뭐, 보고 있나? 내 친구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지금 이 라이브 너무 너무 창피한데? 끌까요? 꺼야겠다. 너무 부끄러운데? 아무튼 뭐 저희 이렇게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 어? 약간 이런 일이 있었지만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런 루머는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진짜. 아무튼 어, 열심히 플로버들 위해서 하고 있고 음, 그리고 좋은 소식들이 좋은 소식들 음, 너무 이른 것 같아. 아직 얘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니 제 친구 왜 계속 연락 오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뭐 하는 거야 얘. 뭐야, 너 보고 있니? 뭐야 얘는. 공유만 하고 답장을 안 하네? 아무튼 <laughs> 아니 뭔데 이래서.
아니 뭐 뭐야. 이렇게 보내. 아, 그러면은 아, 이거 얼마 했는지 몇 분을 했는지 안 나오니까 이게 뭘 할 수가 없네. 음, 아무튼 저는 이렇게 살고 있고요. 여러분 아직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요. 목도리하고 어, 요즘 감기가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감기가 진짜 힘들대요, 여러분. 저 꿈에서도 감기 걸리는 꿈을 꿔서 예, 오늘 꿨어요. 오늘 그 독감 걸리는 꿈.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금요일이잖아요. 음, 금요일이니까 다들 재밌는 어, 금요일 밤, 최고의 금요일 밤 보내시고요. 아직 저녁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 곧 저녁 시간이니까 맛있는 거 드시고요. 예, 저는 이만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미부, 아, 인스타 라이브 쉽지 않네요, 이거. 아, 쉽지 않네. 저는 안녕, 캡처 타임.